무지개 배쓰밤 쇼쇼쇼 쇼쇼쇼. 안녕하세요. 취미로운 시간을 전하는 취미꾼입니다. 네, 오늘은 욕조에서 데굴데굴 구르는 배쓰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보고 있는 루시퍼라는 드라마에서 러시아 인형 마트료시카가 나오는 장면을 보고 구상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 사실 저도 이게 물속에서 그렇게 구를 줄은 몰랐습니다. 네, 이런 걸 보고 얻어 걸렸다. 새로 발견한 이 방법으로 앞으로 더 화려한 배쓰밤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우선 오늘은 무지개 데굴데굴 쇼 배쓰밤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가지 사이즈의 아크릴 방구를 준비합니다. 보라, 파랑, 초록, 노랑, 빨강 순으로 한 겹 한 겹 배쓰밤을 만들어 나가는 게 오늘의 핵심입니다. 먼저 덩어리들을 잘 풀어주며 가루끼리 섞어줍니다. 그 다음 액체 재료를 흔들어 섞고 가루에 부어 모든 재료가 골고루 섞이도록 잘 비벼줍니다. 이렇게 반죽 준비는 끝났고요. 이제 조색을 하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이카 색소로 조색을 했는데 식용 색소를 써도 좋습니다. 사 센티미터 사이즈를 제일 먼저 만들 건데요. 이렇게 틀로 반죽을 푸면 반죽량을 쉽게 맞출 수 있어요. 고봉으로 두 번 담았습니다. 보라색을 조색할 거라서 빨강과 파랑 색소를 넣었고요. 파랑이 얼마 없어서 조금 아껴 넣었네요. 섞다가 그릇이 너무 작아서 옮겨주었습니다. 안 쓰는 반죽은 잠시 비닐로 덮어두고요. 첫 배쓰밤은 평소와 같이 평범하게 만들면 됩니다.
잠시 안전한 곳에 보관해두고 다음 사이즈 오 센티미터를 계량할 건데요. 아까보다는 더 적게 틀 높이까지만 퍼 담아줍니다. 안에 배쓰밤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죽은 원래 양보다 더 적게 필요할 겁니다. 파랑 색소도 넣고 잘 섞어준 뒤 점도도 확인해주고 틀에 담습니다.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배쓰밤이 들어갈 수 있게 자리를 파고 안에 넣어줍니다. 옆면도 꼼꼼하게 채워주고 반대쪽 틀에도 반죽을 담아서 합쳐줄게요. 이제 세 번째 육 센티미터 몰드인데요. 아까 오 센티미터 배쓰밤을 만드는 과정과 동일하게 만들어주면 되고요. 앞으로 노랑과 빨강 두 번만 더 반복하면 됩니다. 배쓰밤이 생각보다 커서 반죽을 더 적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반죽을 너무 많이 넣어서 잘 닫히질 않네요. 칠 센티미터부터는 반죽 양을 더 줄여보겠습니다. 한 번 퍼담고 두 번째는 반 정도만 넣어서 만들어 볼게요.
몰드에도 반죽을 더 적게 넣어주고 들어갈 공간은 더 넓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확실히 더 많이 닫히는 게 보이네요. 마지막 팔 센티미터 빨강입니다. 반죽이 건조해서 위치 헤이즐 스프레이를 칙칙 뿌려줬고요. 크기도 어마무시하고 굉장히 묵직합니다. 이대로 한 시간 정도 건조시키고 살짝 눌러봤을 때 수분감 없이 적당히 딱딱하게 굳었다면 뒤집어서 반대쪽도 한 시간 정도 건조시킵니다.
One hour later.
틀을 모두 제거해주고 바닥에 고정시키면 완성! 이제 배쓰밤 쇼로 고고고!
품바.